태희가 말하기로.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등장인물이 바뀌었습니다. 소개 한번 할래?
아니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잘하는 친구입니다. 김민이라고. 자, 저는 잘하는 친구인데, 전통적인 델라히바 기술이 최근에 이제 존 토마스 같은 경량급 선수들 사이에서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전통적인 델라히바, 지금까지 델라히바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까지 델라히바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어, 너무 땡기 땡기지 말고, 미안. 힘들어서, 제가 힘들어서 조금 덜 땡기겠어요. 이렇게 허벅지 뒤쪽이 내 종아리에, 그리고 다시 이 친구 종아리가 내 오금에, 그 다음에 발이 내 허벅지 안쪽으로 와서 컨트롤하는 거였고, 이쪽은 얘를 밀거나 이렇게 butterfly를 잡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바이셉스 라이드나 어깨를 이제 컨트롤하는 거였죠. 델라히바를 당한 사람은 얘를 빼서 올라타거나 아니면 레그 드래그를 하거나 이렇게 패스를 했어요. 그리고 상대방 다리 힘이 좋으면 델라히바 할 때 무릎에 무리가 굉장히 많이 가요. 무릎에 무리가 굉장히 많이 갔습니다. 그런데 존 토마스는 이제 어떤 식으로 바뀐, 이런 식으로 지금 다리가 조금 짧아서 그런데 이렇게 이쪽 다리를 이렇게 숨기고 벨트 쪽으로 숨기고 여기 체중을 실어요. 무릎에 체중을 실어요. 그리고 다리를 좀 깊게 잡습니다. 그리고 이 허벅지 뒤쪽으로, 이 다리는 거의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허벅지 뒤쪽으로 이 무릎 아래를 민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sweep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펴서 약간 knee bar가 걸리는 듯한 느낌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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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렇게 sweep을 시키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각도를 조금 바꿔볼게요. 다리를 깊게 잡고 허벅지가 상당히 높게 올라오는 겁니다. 이건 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게 안 걸리기 때문에 무릎에 부담이 덜 가는 거죠. 요 허벅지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다리가 이쪽 무릎을 컨트롤하고, 다리가 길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컨트롤 다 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들어오지도 못하고 레그 드래그를 해도 소용이 없게, 주저앉으면 주저앉을 수도 없게, 얘를 깔고 앉지도 못하게 한 다음에 힙을 들어서 그대로 밀어서 sweep을 시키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무릎의 부담이 굉장히 덜 가고 강력한 델라히바가 되는 겁니다.
여기 잘해.
다리를 아예 그냥 다리로 안 껴안기도 합니다. 이렇게 껴안기도 하고 이렇게 껴안기도 해요.
여기다 앉아서.
이런 식으로 깊게 껴안을수록 얘가 높게 올라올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할 수 있는 변형이 엄청 많기 때문에 한번 써보시면 되게 좋아요. 여기서 들어서 상대방이 만약에 자 밀리기 싫어요. 뒤로 밀릴 것 같아요. 몸을 틀어요. 그때는 바로 deep hook. Deep hook을 걸고 자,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서 백 테이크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전통적인 델라히바가 경량급 선수들 사이에서 굉장히 효율적이고, 어, 강력하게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또 다음에 이 기술이 어떻게 진화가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네킹 인사 좀 해야지. 인사. 여기까지. 아, 이 너무 멋없다. 멋있게 인사.
<laughs> 여기까지. 오케이.
잘했어, 김민우.